야, 세모! 지각이잖아.
미안.
원래 주인공은 좀 늦게 나타나는 거라 그러더라고. 레이저! 우리 전부 춤추자 그러더라고. <laughs> 감동이라 그러더라고.
제트! 제트! 제트!
세모, 언제 이렇게 자랐냐 그러더라고.
뭔 소리야?
또봇 XYZ야. 없어진 줄 알았는데.
XYZ인 줄은 어떻게 알지?
얼굴에 써 있잖아.
아.
그럼 빨리빨리 해주세요. 아, 추워 추워 추워.
야, 로봇이 춥긴 뭐가 추워.
코어로이드 상태인 게 어색해서 그렇지 뭐. X도 아직 적응 안 된 것 같더라고.
뭐, 그 정도는 아님.
에이, 그러면서 왜 숨어있냐?
그냥 예의를 차리는 거임.
안전할 거야.
자, 이제 어? 하... 제로, 제트 좀 잡아와.
접수. 알겠습니다.
어이, 난 도망이라 그러더라고. 어이, 형님, 누님, 난 정비받기 싫다 그러더라고.
것 같았어요.
요.
시뮬레이션인데 그냥 해보시죠.
응?
마인드 코어가 파괴되었습니다.
망했다. X, Y, 이리 와.
참, 참, 참. 아싸!
네.
야!
나 먼저 할 거임.
나 먼저, 나 먼저.
로봇? 아, 찌찌빵. 나.
차도 훔치고 로봇도 훔치고 그렇게 해서 뭘 하려는 거야?
참 잘도 말해주겠다.
자, 받아. 선물이야.
딴 애들은 다 축구하러 갔는데 나만 혼자 이게 뭐야. 아,
맞아. 진짜 완전 퇴물이 된 것 같다 그러더라고.
응?
어.
뭐지? 설마 차가 말했나?
목적지를 입력하세요. 라 그러더라고.
라 그러더라고?
어...
내비 말투 되게 이상하게 해놨네. 와, 요즘 또봇 영상 되게 많이 올라오네.
절대 대도시를 파괴하게 놔두지는 않겠음.
아, 그래 그래. 우린 또봇이니까.
제트도 끝까지 싸울 거라 그러더라고.
어? 저 말투 어디서 들은...
세모?
근데 이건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니... 아니야, 제트! 이건 너한테 그러는 게 아니야! 어? 이건 또 뭐야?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그건 심심해서 그런 거지 뭐. 너도 옛날에 XY한테 관심 있었잖아, 응?
그거랑은 다르죠.
수야, 마침 잘 왔다. 이거 먹어볼래? 한수야, 왜? 다리 아파? 제로, 내 구급상자.
접수.
아니에요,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한수야! 야, 진정해.
무서운 거 아니야.
뭐냐 그러더라고. 뭐냐 그러더라고.
또봇 Z Transformation!
헤헤, 그건 세모가 또 폰으로 해야.
뭐지?
<laughs> 내가 왜 그랬는지. 제트 파일럿은 세모인데 왜 한수만의 변신이 되려고 했냐 그러더라고. 난 용서받지 못할 또봇이라 그러더라고.
너무 자책할 것 없음. 어떤 또봇이든 오류 날 때가 있는 법임.
어머 어머, 그게 왜 제트만의 오류야. 제트가 한수한테 관심이 생긴 건 세모 탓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관심 있다고 나는.
그건 버려둔 게 아니고 보호한 거였음.
그럼 같이라도 있어 줬어야지.
저런 제트를 전투에 어떻게 데리고 나감? 나쁜 뜻은 아니었음.
<laughs> 나쁜 말을 들어도 싸다 그러더라고.
괜한 소리 해가지고.
<clears throat> 세모에게 제트는 더 이상 또봇이 아니라 그러더라고.
뭐? 난 그런 뜻이 아니었어.
세모, 잘 있으라 그러더라고.
어딜 가는데?
저렇게나 깊이 차다니 말이야.
엄마야 라고 그러더라고. 스파이더 펀치!
잡았어. 꼼짝 말길 바람.
예!
파워 시작!
파워!
뭐 하는 짓이야? 더럽게!
시저스!
고맙다.
에이?
<laughs> 라고 할 줄 알았냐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옛날 제트 완전 그대로라는 거지? 그럼 또봇 중에 제트가 제일로 좋아하는 건 아직도 이 Y라는 거지. 그치 그치? 응?
착각하지 말기 바람. 제트는 원래 나랑 더 친함.
부정. 제트는 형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
XYZ의 합동 기술이다.
오, 아빠 채. 아, 아빠 뭐예요? 이런 거 창피해서 어떡해요? 아빠 이상해졌나 봐.
아니, 3학년 때가 좋았는데.
아니, 들어가긴 어딜 들어가? 너네가 악당이면 어쩌려고? 에?
뭐라고? 어떻게 그런 정의롭지 못한 말을.
아이고, 누가 이렇게 세차를 안 했어?
저희 밥 좀 주세요.
왜?
붐! 저기 봐! 꽃이다! 꽃? 오, 저 정의로운 빛깔. 나 꽃을 버렸어. 꽃을 버리면 어떡해?
X는 파일럿이 좀 별로라.
야, 이제 그만해. 그래, 이렇게. X! 파워 스매시!
파워 스매시! 뭐지? 아프진 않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앞으로 노력하면 좋은 파트너가 될 것 같군. 마침표.
형?
세모?
갑자기 전열이 쫙 흐르면서.
아, 잠깐 잠깐. 왜 네가 우리 둘이를 니네 둘이라 그러는데? 뭐? 무슨 전율이 뭐 어쩌고 어째?
우리 둘이라고 안 그랬어. 그리고 우린 널 구해줬는데 왠지 태도가 정의롭지가 않다.
뭐?
생각 없나? 물음표. 우리의 파일럿이 되는 건 말이다.
뭐?
남의 파일럿을 뺐다니.
그리고 넌 파일럿을 두 사람이나 갖고 있지 않나? 물음표. 거절인 거군. 마침표.
안 돼.
아, 안 되지 안 되지. 무슨 소리야.
당연하다 그러더라고.
일반인이었나? 미안하지만 안 되겠군. 바빠서 이만.
하, 파일럿은 저 정도는 돼야 되나? 가만. 근데 둘이 형은 뭘 잘하더라?
진짜?
또봇 닥 transformation! 또봇 센 transformation! 또봇 붐 transformation! 이름 좀 알려주세요.
나는 또봇 닥. 저쪽은 센과 붐이라고 하지.
요.
요.
자자, 질서 있게 도망쳐라.
질서는 무슨.
레이저넷! 이라고 그러더라고.
좋았어! Y짱!
<laughs> 그럼 이 Y가 짱이지. 약간 어지럽긴 하지만.
건강한 인류, 정의로운 사회, 안전한 세상을 지켜나갈 사명.
어딜 와?
파일럿 오디션이라도 해볼까?
아니야, 하지 마.
야야, 그건 안 돼.
그런 거 하면 일만 커져.
하나, 무슨 생각인 거임?
<laughs> 자기도 닥센붐 3단 합체 해보고 싶다는 것이 뭐.
아무리 쌍둥이라도 하나는 둘이와 다름.
그래, 해보고 싶어.
어?
사실.
어.
우와,
멋있다 그러더라고.
하나, 공부까지 한 거임.
오, X 집착하는 거야?
걱정 마시라, 또봇 X.
또생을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다 그러더라고.
우린 정말 허접한 또봇이었군. 표.
에이, 그렇게까지 얘기하진 않았음.
그래.
저 태양까지 달리는 꿈을 꿨었는데.
지구에서 태양까지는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다. 표면 온도는 약 6,000도지.
말이 그렇다는 거지.
또봇 붐! 어? 파워 붐!
오잉? 뭐라는 거야?
소닉 리볼버!
무슨 리볼버?
파일럿 하실 분?
내가 할게.
아, 진짜요? 고마워요.
잠깐만. 네, 드디어 이 안드로 형이 또봇 파일럿이 되는 순간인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
반응이 안 돼요.
에이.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엄마, 나 이거 한 번만 허락해줘. 그럼 내가 다음 학기 1등 할게.
어디? 너 지금 꼴찌에서 두 번째잖아.
야, 그냥 빨리 해.
내가 이겨! 날개는 힘이 있다고.
나에게는 사명이 있다.
네.
건강한 인류.
파워소닉 스파이더라고 그러더라고. X자 넘기! Y자 넘기! Z자 넘기! 라고 그러더라고. 그냥 버티는 거라 그러더라고. 아랫배를 하늘로 쭉 밀어 올리고 힘껏 버티라 그러더라고. 이것들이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아, 아빠는 합성기술 이상하게 만드셔가지고.
대도시의 명예구조대원으로 임명하겠다는 의지를
생각할수록 은근 부럽단 말이야. 다양한 파일럿을 가질 수 있는 또봇이라니. 아, 나도 다른 파일럿 한번 있어봤으면.
뭐? 야, 와이!
이 헛다리, 헛다리, 헛다리.
그러니까!
야채김밥에 당근하고 오이 빼고 고기 넣어달라고 했잖아.
햄 소세지 최고!
어이, 시금치 단무지 잡지 말고 날 잡아보기 바람.
에? 메롱이라 그러더라고. 들어와, 들어와.
우주개발본부로 옮기기 전에 한 번 더 점검을 할 건데요.
닥터 매기 물음표.
뭐?
어? 너희 거기 왜 있어? 저기 있어야 돼.
엄마! 닥터 매기.
그럼 마지막 희망은 하나뿐이네.
뭐?
방금 말했잖아. 하나, 네가 우리의 희망이라고.
어?
우린 하나를 믿음.
닭샘붐 사랑해.
저도요. 사랑해요, 엄마.
사. <clears throat> 말조림표.
말만 들었을 땐 무심한 분인 줄 알았는데.
맞아, 맞아.
차 박사님보다 훨씬 다정하심.
기분이 어때?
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벌써부터 트라이탄이 된 기분이라 그러더라고.
그치, 그치. 야하! 이젠 SOS한테 안 밀리겠네.
에? <laughs> 과연 그럴까? SOS는 최강이라고.
야.
근데 왜 계속 트럭 위만 보여주는 거야? 얼굴을 보여줘야지.
드론 촬영이라 그런가 봐.
아.
역시 닭이라 그러더라고. 으아! 잠깐!
입니다.
어?
성공이야! 펀치! 아주주주주주주!
역시 뭔가 이상해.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트라이탄 대박!
좋아. 트라이탄! 슈퍼 스파이더건!
스파이더건!
어, 근데 스파이더건 없잖아. 아, 맞다.
슈퍼 스파이더건!
뭐가 나오긴 나왔어.
썬더!
저게 뭐야?
드라이칸!
슈퍼 콤보!
슈퍼 대시! 슈퍼 점프!
어?
슈퍼 엉덩이 치기! 라고 그러더라고.
드라이칸 Separation!
싫어 싫어, 분리 안 할 거임. 안 간다 그러더라고.
안 돼.
나만 두고 가다니.
네, 성공하였습니다.
드디어 라고 그러더라고.
본부장님, 출입증 사진 너무 잘 나왔네요.
엄마!
안녕하세요.
박사님! 박사님.
응, 안녕.
입이 획 돌아갔어요.
아, 그래요. 물음표.
그럼
내게 이런 자물쇠는 장난감이었습니다.
아는 내가 먹으려고 산 건데. 언니 줄게.
<laughs> 뭐야, 어이가 없었어. 또봇 개발자 맞아?
엄만 괜찮을까? 얼마나 피곤하면 우리도 안 보고 싶은 거야.
분명 반가워하실 줄 알았는데.
다른 데는 엄청 미래적인데 잠자는 데는 되게 구리 구식이네.
아하.
쌩, 괜찮아? 박사님 안 받으셔?
피곤하신가 보지.
둘이도 나 신경 안 써줄 때 많다고.
SOS Integration! 누가 불렀나? SOS. 응? 합체 실패했어.
된 건가?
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린 엄연히 우주기배 본부의 보안요원이라고.
센과 병국 정의를 위해
아, 이게 뭐야?
왜 여기지?
어, 인사한다.
안녕.
아, 잡아, 잡아. 아, 우리가 맨 앞에 갔어야 하는데.
정의를 위하여.
저놈 어디서 갑자기 나왔냐 그러더라고.
한수, 괜찮아?
여기 남을 거니까.
안 돼. 어떻게든 우리가 가야 합체라도 할 거 아니야.
어? 야, 이럴 시간 없어.
아, 좀 기다려.
타이어 터졌으면 로봇 변신하면 되지. 웬 호들갑이야.
응?
오.
센! Y에 올라! 탔구나. 나 지금 갈게.
나왔어.
누가 불렀나? SOS입니다. 안전한 세상을 지켜나갈 사명!
야, 별 많다. 그치, 그치?
저기.
어? 매기 박사님이야? 닥센붐 보러 오셨나봐. 그럼 그렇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Y라고 하는데요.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아, 맞다. 아까도 만나 뵀죠? 야, 뭐해. 셔터 열어야지.
아, 잠깐만 기다리시기 바람. 곧 닥센붐.
아니, 난 너희를 만나러 왔어.
그래, 아니야. 아, 하지만 아, 어떻게 된 거야? 닥센붐은 자기 박사님 만난다고 엄청 들떠 있었는데 자꾸 피하셨던 게 우리 때문이었나 봐. 아, 근데 모르겠어. 내가 진짜 센을 싸움꾼으로 만든 거야? 근데 센은 원래부터 잘 싸웠는데.
이럴 게 아니라 들어가서 얘기를 나눠보는 게 좋겠음.
아, 하지만
친구라면 상황을 설명하고 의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함.
그럼 분명 센은 계속 싸우겠다고 할 거고. 역시 내가 그렇게 만들었나 봐. 생각해보면 경찰차는 되게 멋있고 듬직한 건데 나랑 다니다 보니 말도 빨라지고 총도 막 쏘고.
그건 쏘라고 만들어준 총이.
그래서 폭력 경찰이 된 거잖아.
왜? 합동기술 얘기한 건 너잖아, 와이.
그냥 마음이 바뀐 거지 뭐. <laughs>
근데 왜 말은 더듬지? 너 뭐 숨기는 거 있어? 여기 손 대봐.
아, 싫어 싫어.
어디?
아, 내가 싫다고 했잖아.
응?
어? 그 거짓말 탐지기 엉터리인 거 다 알거든?
뭐?
너희는 구조를 하는 또봇이니까. 사실 이젠 우리도 3단 합체가 되고 더 강해졌으니 닥센붐은 구조 작업이 필요할 때만 도와줘도 될 것 같음.
뭐?
야옹.
아, 이 팀장님.
아, 미안 미안. 하지만 이건 너희를 위한 거야.
필요 없어.
일이 끝나자마자 우린 너희가 원했던 대로 닥터 매기와 함께 고향으로 갈 거다. 마침표.
다. 아.
정국.
우리 로켓 발사 현장 가서 볼까?
로봇 개발자는 지금 필요 없겠지?
그럼. 현장 들어가셔도 됩니다.
애들이랑 같이 로켓 발사 볼 기회가 일생에 몇 번이나 있겠어.
엔진박이 나한테 엄청 신기한 거 줬는데 그거 누르면 이거 열리거든. <laughs> 그걸 속임수라고.
어? 뭔데요?
응? 안 열려. 엔진박이 저 버튼에 연결해놨는데.
어, 진짜?
당연히 아니지. 너 봐. 어? 야, 하지 마.
주벌레, 내 말 들어.
어?
거기 아무것도 없어.
어? 그만, 스톱!
걱정 마. 내가 잡아줄게.
못 살아, 정말.
우리 자랑스러운 하얀 쪽배 1호는 3일간의
와이, 뭔진 모르지만 그냥 화해해.
아니, 싸운 거 아니라니까.
아, 정말 기대된다. 어?
박사님!
어? 매기 박사님?
깜빡이 켜면 저놈들이 우리 방향 알잖아.
화낼 거면 네가 운전해.
넌 정의의 또봇이잖아.
그놈의 정의!
어? 그 사이에 합체를 했네. 자, 받아! 선물이야! 어머, 선물이 너무 많았나?
내 모습을 한 안드로이드야. 안드로이드는 너잖아.
<laughs> 아, 이게 가짜네.
뭐?
우리를 사랑해도 우리가 위험에 뛰어드는 걸 막을 리가 없다. 왠지 아는가? 물음표?
징그러워.
누가 불렀나 SOS. 날개는 사명이 있었다. 날개는 사명이
부탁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아래 보지 마시고 정의롭게 이쪽만 보세요.
어떻게 됐어?
응?
Yes! 이제 우주선은 내 거!
에?
트라이탄, 왜 왔나?
친구를 구하러 왔습니다. 이라고 그러더라고.
듣고 있어?
우린 너희가 파괴된 줄 알았음.
너무너무 다행이라 그러더라고.
고맙지만 별로 다행은 아닌데.
됐어 됐어, 끊어.
뭐?
기쁨의 마인드 파워! 우주 돌파!
너무 정의롭지 못하잖아.
돌파! 결국 로켓을 잃었으니 경호 임무는 실패한 것 같... 그렇지.
느낌표.
오케이 오케이. 그럼 모두 지구로 소닉 터보!
물보라!
붕, 꼭 연락해야 해.
응, 너도 꼭 연락하는 거야.
닭, 나 안 잊어버릴 거지?
걱정 마라. 내 기억력은 상당하다. 그리고 다음 학기 1등 행운을 빈다. 마침표.
든 영웅이니까.
그렇지. 정의롭게. 아, 그리고 이건 선물. 우주에 갔다 온 기념이야.
오, 우와!
진짜 주는 거야? 득템! 나도 봐봐. 나도 싫어.
또 보자, 친구.
오케이, 오케이.
예.
자.
또봇?
뭐야?
또봇을 알고 있나?
누구?
또봇과 악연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게 필요하겠군. 어이, 자.